피피도 화났대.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바다의 힘을.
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바다의 힘을. 피피도 화났대.
바다의
힘을.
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 내가 앞서가겠다.
바다의 힘을. 피피도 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 내가 앞서가겠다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
바다의 힘을.
내가 앞서가겠다. 널 물리친 자를 기억해라.
피피도 화났대. 바다의 힘을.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피피도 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파도를 가르며 내가 앞서가겠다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바다의 힘을. 피피도 화났대.
내가 앞서가겠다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피피도 화났대.
내가 앞서가겠다. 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
도와줘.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 여러분, 고마워요.